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시다시피 6분 성도님께서 폐렴과 또 고관절 수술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파티마 병원에 입원해 계시는데 위에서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20장에 사도 바울이 에베소 특별히 장로들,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마지막 인사와 함께 마지막 설교하는 부분이죠. 특별히 지난주에 제가 한번 말씀을 함께 나누었고요. 금주에도 두 번째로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계속해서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교회를 향하신 뜻이 무엇인가. 여러분, 신앙은 균형이 있어야 됩니다. 그 균형이라는 것은 신앙적인, 이론적인, 우리로 보면은 전문적으로 신학적인 부분과 또 실천적인 부분이 이것이 조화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에베소 장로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이렇게 말씀과 그 말씀에 대한 실천이 조화 있도록 교회를 잘 감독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요, 20장 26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 사도 바울이 나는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다. 그만큼 사도 바울은 혼신을 다해서 에베소 지역에서 복음을 증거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3년 동안 밑에도 나오지만 눈물로서 밤낮 쉬지 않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증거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이 혹여나 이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고 믿지 않는 것은 이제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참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할 수 있을까? 항상 우리는 아쉽잖아요. 아이고, 내가 조금만 더 잘 가르칠 걸, 조금만 더 내가 복음을 더 담대하게 전할 걸. 항상 아쉬움이 때로는 남지만 이 사도 바울은 지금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할 정도로 복음을 내가 27절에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3년 동안 말씀을 증거하니까 이제 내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뜻을 꺼리지 않고, 그죠? 주저하지 않고, 눈치 보지 않고 내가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내가 여러분에게 다 이제 나는 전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믿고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여러분의 책임이고, 나는 이제 그 피에 대해서는 나는 자유롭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남 탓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2000년 동안 주어졌습니다. 물론 이 문자적으로 이렇게 명확하게 주어졌고, 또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의 지식 수준이 워낙 올라가서 글을 잘 못 읽는 사람이 얼마 되지 않는, 과거에는 글을 모르니까 그죠? 못 읽지만 대부분의 한글에 대해서 읽고, 또 수없는 교회에서, 수많은 교회에서 목회자들을 통해서 새벽마다, 수요일마다, 금요일마다, 주일마다 이렇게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있어요. 그 말씀을 믿고 안 믿고는 누구의 책임입니까? 예, 듣는 사람이 이제 책임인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남 탓이 아니에요. 믿음이라는 것. 우리 청년이 이번에 수련회 하면서 생각나는 게 있는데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알지 못하는 것을 믿는 거잖아요. 그냥 주제는 아니지만, 여러분, 천국에 대해서 우리가 있다 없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천국이 있다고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안 헷갈려요? <laughs> 여러분, 우리는 천국이 있다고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그럼 갔다 와 보셨어요? 믿음이잖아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죠? 성령께서 지금도 나에게 확증, 그리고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는 3층천 올라갔다 하고 봤다 하는 사람도 있고, 믿음이에요. 그러면은 천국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여러분 천국이 없는 거 확인했습니까? 그것도 믿음이에요. 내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나는 없다고 믿는 거예요. 믿는 거. 그죠? 그 증명할 수 없잖아요. 안 가봤으니까. 그러나 우리는 믿어요. 여러분, 믿지 않는 것도 믿음이에요. 믿는 것도 믿음이에요. 믿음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그죠? 앞으로의, 그죠? 그게 결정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지요. 똑같아요. 우리는 보지 않고도 믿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거짓말을 안 하시는 분이신 줄 우리는 믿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믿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나는 너희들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말씀을 내가 전했다. 그리고 이 말씀에는 또 이런 말씀이 있죠. 자신이 고린도전서 19장에 보면은 이 말씀을 전하는데 내가 부득불하게 전했다. 왜냐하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고 나에게는 복음을 전하는 직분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내가 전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이 부득불이라는 단어 자체를 해석하기에 따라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사명이에요. 여러분, 말씀의 선포와 말씀을 증거는 내가 하고 싶다고 하고 하기 싫다고 안 하고 그게 아니에요. 사명을 받은 사람은 그것을 담대하게, 그것을 내가 지금 고백하고 나는 다 전했다. 하나님께서 이 에베소 땅에 3년이나 있게 하시고 이 말씀을 증거하게 하셨으니까 나는 이제 너희들의 피에 대해서는 나는 책임이 없다. 이 말씀은 또 에스겔서 2장이나 3장에 나오죠. 에스겔에게 그죠? 사명을 주실 때 그렇게 말해요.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적어도 선지자 있는 줄은 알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선지자로 살아갈 때, 우리가 말씀을 증거하고 복음을 전파할 때 그들이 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믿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적어도 이 땅에서 에스겔에게 준 하나님의 말씀 뭐냐면 적어도 선지자가 있었다라는 것을 증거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선지자의 사명입니다. 구원받고 구원받지 않는 건 하나님과 그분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어떤 영혼을 구원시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적어도 그들에게 선지자가 있었다라는 것을 증명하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 뒤에 말씀은 뭐냐면은 혹여나 구원받아야 될 생명이 있는데 네가 전하지 않음으로 그 사람이 구원받지 못했다면 그 피를 누구에게 찾겠느냐? 너에게 찾겠다라는 거예요. 참 저는 이 말씀이 이 선지자가 가지고 있는 이 부담감이에요. 네가 전하지 않으면은 원래 네가 전했다 할지라도, 예를 들어서 전했는데 그 사람이 돌아오지 않았다면 그 사람 책임이지만, 만약에 전하지 않아서 그 사람이 돌아오지 않았다면 그건 너 책임이라는 거예요. 참, 이 말씀은 여러분 듣기 싫죠. 부담이 되죠. 아, 이런 말씀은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이 말씀을 가지고 지금 사도 바울은 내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해서 이제 나는 깨끗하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장로들에게 하시는 말씀 28절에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하라, 조심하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여러분, 감독자가 된 것은 누구에 의해서 되었다고요? 성령에 의해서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네가 그런 지도자로 선택을 받았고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교회 지도자가 뭐냐, 장로들이 뭐냐, 교회를 살피는 자라는 거예요. 그 사명을 다 하라는 거예요. 그럼 교회에서 직분을 맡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교회를 세우라는 거예요.
뭘 세우라고요? 교회를 세우라는 거예요. 아, 내가 목사인데 왜 목사 대접을 안 해주나? 아, 내가 집사인데 왜 나에게 집사 대접을 안 해주나? 그게 아니고 교회를 위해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교회를 위해서. 근데 그 직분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 교회를 지키는 거예요. 뭐로부터 지켜야 되느냐? 29절에 보니까 내가 떠난 후에, 이제 떠나잖아요. 그리고 뒤에도 나오지만 앞에도 나왔지만 어떻게 해요? 이제 내가 떠나면 너희들의 얼굴을, 여러분의 얼굴을 내가 다시 못 볼 것 같아요. 앞으로 나의 인생에 아마 이렇게 붙잡혀 갈 것 같고 이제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시는 내가 여기 와서 복음을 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떠난 후에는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할 것. 여러분, 이것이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이었어요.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교회 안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 사나운 이리가 들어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그리고 그 양떼, 예수님의 양떼를 아끼지 아니할 것이라는, 양떼를 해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와 가짜가 이렇게 증거로 이렇게 뭡니까? 열매로 나와요. 양떼를 아끼느냐 그렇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또 한 가지 뭐냐면 여러분 중에서도 외부에서 들어오는 세상의 가치관과 아니면은 이단 사상들이 외부에서도 들어올 수 있지만 여러분 중에도 어떻게 해요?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 참된 진리의 말이 아니라 그저 그 말로 여러분을 따르게 하는 사람이 일어날 줄을 아노라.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이렇게 참 마음이 아픈 말이에요. 야, 교회가 이리가 들어오지도 않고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위기가 있다라는 거예요. 위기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장로님들은 깨어서 이 교회를 위해서 잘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목회자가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지도자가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의 세상적인 가치관, 이단의 그 사상들에게 지키는 거예요, 지키는 거. 여러분, 설교하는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의 가치관이 얼마나 교회 안에도 들어온지 모르겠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 말씀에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나 세상의 가치관으로 교회를 바라보게 되고요. 세상의 가치관이 교회 안에도 들어와서 때로는 지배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영적인 눈으로 여러분 장로님들은 깨어서 그것을 말씀을 비추어서 내가 전한 그 말씀을 비추어서 교회를 지키셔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는 지금도 공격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유혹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가운데서도 여러분을 따르게 하기 위해서 거짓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을 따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아무리 뛰어나고 아무리 훌륭하다 해도 여러분 사람 따르라고 설교하는 거 아니에요. 오직 말씀, 말씀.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는 제자예요, 제자. 여러분 저를 따른다는 것은 뭐냐면 제가 말씀을 선포할 때 그 말씀을 가지고 함께 가는 거예요. 단순히 사람을 따르다 보면 여러분 제가 실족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도 실족하는 거예요. 우리는 인간이 똑같아요. 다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직분 가운데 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충실할 뿐이지 여러분 절대 사람 따르지 마세요. 뭐 우리 목사님이 최고입니다 라고 생각은 하셔야 되죠. 아니 우리 목사님 뭐 따르지 않으니까 뭐 목사님도 별거 아니야. 아니에요, 그거는. <laughs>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제가 혹시나 여러분 저를 따르십시오라고 하면은 여러분 저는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를 따르지 마십시오. 혹시나 본을 보일 때 본받을 만한 것이 있다면 여러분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그 부분은. 그러나 혹시나 제 모습 속에서도 인간적인 모습이 있거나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거나 조금 불충분하다면 여러분 저보다 더 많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것도 제가 1시간 한다고 여러분 1시간 하시면 안 돼요. 2시간 하셔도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거짓이 여러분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여러분 교회 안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따르게 하는 이런 복음이 지금 복음 아닌 복음들이 선포되는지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십시오. 예수님을 믿으셔야 됩니다. 예수님을. 여러분 사람 어느 누구에게도 구원을 주신 이름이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돌아봐야 돼요. 우리가 지금 사람을 따르고 있나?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내가 믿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나? 뭐 사람에게 실망할 건 뭐 있어요? 실망한다는 건 뭐예요? 믿었다는 거잖아요. 그냥 사람은 사랑하는 거예요. 사람은 이해하는 거예요. 사람은 그냥 용서해 주는 거예요. 위해 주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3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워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을 따르게 했다면 사도 바울이 지금 어떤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 자신을 증거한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32절에 보니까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저는 설교 준비하면서 이 말씀이 굉장히 저는 더 은혜돼요. 다른 말씀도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고 중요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부탁한다. 여러분 말씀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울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든든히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단이 들어오고 잘못된 지도자가 섰을 때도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그 영적인 눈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여러분 매일매일 묵상하십시오. 말씀 읽지 않으면서 얼마나 비판을 많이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여러분이 지식이 뭐 대단한 것 같지만 지식 별거 없어요. 제가 여러분 하나님보다 지식이 더 있습니까? 뭐 책 제일 위험한 사람이 그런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책 한 권 읽고 그것이 진리인 줄 아는 사람. 꼭 우리 같이 이야기 아니고 그죠? 책 한 권 읽고 <laughs> 그것이 아니고 잘 모르면서 뭐 다 아는 것처럼 우리가 때로는 이야기할 때 있잖아요. 그냥 말씀을 읽으셔요. 세상의 모든 지식을 만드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떠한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말씀에 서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요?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 사람일 때는 사람이 넘어지면 결국 나도 같이 넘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수 있어요. 사람은. 말씀에 든든히 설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말씀이 든든히 서가는 교회. 제가 기도할 때마다 이래 한 가지 기도하는, 정말 말씀이 부흥시키고 말씀이 든든히 서가는 교회. 이게 단순히 이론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이 우리를 지킨다니까요. 이 말씀이. 근데 이 말씀을 여러분 때로는 오늘 말씀 듣고 또 일주일 내내 그냥 덮어놓고, 아니에요. 혹시 시간이 날 때마다 정하신 시간에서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혼의 양식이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적어도 우리가 하루에 한 끼 밥을 먹잖아요. 한 끼는 먹잖아요. 한 끼도 안 먹습니까? 아유, 뭐 요즘 뭐 아니 한 끼 정도는 먹잖아요. 여러분 적어도 하루에 한 끼의 말씀은 드시기를 바랍니다. 뭐 많이 안 먹어도 돼요. 한 말, 한 구절이라도.
그리고 두 번째 당부한 것이 뭐냐, 이제 실천적인 부분이에요. 실천적인 부분은 한마디로 말하면 오늘 말씀처럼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이 말씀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자신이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였다라는 거예요. 물론 다른 데서 헌금을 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사도 바울은 특별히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몸소 자신이 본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혹시나 오해하지 않을까. 혹여나 내가 일하는 것이 혹여나 돈을 위해서 저 일하는 거 아니냐, 그럼 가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여러분, 돈을 위해서 목사 되려고 하는 사람들 제가 볼 때는 없어요. 사업을 하지요. 열심히 일하지요. 혹여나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우리 목사님은 뭐 돈밖에 몰라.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이렇게 세상 살다 보니까 똑같이 목사님들도 참 돈이 궁하다 보니까 이 돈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아니에요. 여러분 욕심냈으면은 뭐 여기에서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겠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혹시나 오해 생길까 봐 자신이 친히 복음을 전하면서 스스로 일해서 자신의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했다라는 거예요. 너희들도 알지 않느냐? 내가 그 본을 보였지 않느냐? 그것뿐만이 아니죠. 35절에 보니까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까지 도왔다는 거예요. 이게 실천적인 부분이에요. 우리가 말씀적인, 그죠? 이론적인 부분에도 우리가 든든히 서야 되지만 우리가 이 말씀처럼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도우시기를 바랍니다. 장로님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약한 사람들. 그리고 이것은 우리 주님께서 친히 주신 말씀 아닙니까? 라는 거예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여러분, 사복음서 아무리 읽어도 이 말씀은 안 나와요. 전체적인 주제는 그 말씀이 나오지만, 근데 여러분, 사복음서에 기록된 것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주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을 사도 바울은 또 통해서 들었을 거예요. 그 말씀 여러분들도 아시지 않습니까? 다 아는 말씀 아닙니까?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여러분, 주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까? 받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까? 다 아시잖아요.
여러분, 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는 자에게는 그저 비워야지 채워주죠. 그죠? 비워야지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으면 어떤 선한 소망들이 생기느냐 하면은, 여러분, 어떻게 하면 이거 많이 이렇게 쌓아가지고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남은 인생 편안하게 살지, 그것보다 야, 어떻게 하면은 야, 이것을 남들에게 좀 나눠줄까, 야, 내가 참 이거 있었으면 누구에게 좀 나눠줄 텐데. 정말 주는 그 기쁨이 있잖아요. 주는 기쁨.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얼마나 기쁩니까? 여러분, 받기 시작하면 이것이 습관화되면은 안 주면은 여러분 불평이에요. 불평. 여러분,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사랑을 받기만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언제나 불만이 있어요. 아, 왜 사랑을 안 해줘? 왜 내 남편이 사랑 안 해줘? 왜 내 자식들은 나를 못 알아줘? 아니, 교회 와도 왜 사랑을 안 해줘? 항상 자기 중심이에요. 자기 중심. 그런데 주는 사람의 특징은 뭐예요? 언제나 야, 주는 거예요. 여러분, 주는 사람이 복이 있어요. 정말 이 말씀이 진리인 것 같아요. 여러분, 주기 시작하면 주는 그 기쁨이 얼마나 기쁜지. 이 말씀을 이렇게 설교하는 목사님들 거의 대부분 록펠러 이야기 하잖아요. 그죠? 33세에, 그죠? 백만장자가 되고, 뭐 43세에 뭐 우리로 표현하면 뭐죠? 미국의 최고의 부자가 되고 그랬나? 그리고 53세인가? 그죠? 세계의 제일 부자가 되었는데 그때 병이 들었잖아요. 참 인생이. 그래서 이제 병원에 또 갔는데 보니까, 병원에 갔는데 그 병원에 보니까 글귀 하나가 눈에 확 들어오는데 그 글귀가 뭐냐? 이 말씀이 적혀 있더라는 거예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그때 마침 또 한 사건이 일어나죠. 딸일 거예요. 딸이 이제 병원에 왔는데 이 치료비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치료비 나중에 마련할 테니까 좀 입원시켜달라. 병원은 돈이 없으면 안 된다. 그걸 보고 이제 비서를 시켜서 몰래 치료비 대신 내줘라. 이게 처음 선행이었어요, 록펠러. 그런데 그때 그 마음이 얼마나 기쁜지. 그 뒤에도 그 소녀를 한번 낫는 거 한번 확인하라 하고, 그때 이제 자신이 이제 변한, 이 병이라는 것 자체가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나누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거, 아유, 꼭 물질이 아니에요. 여러분, 시간을 나누실 수 있기를 바라요. 시간을. 마음을 나눌 수 있잖아요. 아니, 한마디 말로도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을 돈을 주는 것보다 더 나눌 수 있는 거예요. 아니, 또 나눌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복음을 나눌 수 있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세상에서 이 생명이잖아요. 생명을 나눌 수 있다는 거, 줄 수 있다라는 거.
교회를 향한 어쩌면 사도 바울의 눈물의 어쩌면 마지막 설교였어요. 에베소 설교를. 여러분 조심하십시오. 이단들이 들어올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도 거짓, 그죠? 거짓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깨어서 말씀에, 그 말씀 앞에서 그 말씀을 가지고 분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요한계시록 2장에 보면은 에베소 교회가 여기에 대해서 칭찬을 들어요. 야, 너희들 정말로 그거 잘 지켰다. 사도 바울이 말씀하신 대로, 그죠? 거짓된 지도자를 이렇게 분별했고 다 나와요. 그러나 하나, 사랑을 잃어버렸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말씀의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러분 든든히 서가는 교회, 그 말씀대로 실천할 수 있는 교회, 나눌 수 있는 교회, 그것을 꿈꾸고 그것을 위해서 힘을 합쳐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교회, 그런 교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말씀은 에베소 교회뿐만이 아니라 이 땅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고 이 말씀대로 말씀 가운데 든든히 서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을, 마음을, 모든 것을 나눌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말씀의